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강의 정유역학 정유 정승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인자로 사회와 어떻게 연결되느냐. 쭉 이제 십성을 이제 가면서 하나하나 볼 건데, 무슨 얘기냐 하면은 어떤 분이 사주가 아, 아, 임인년 정미월 임신일 어, 무술 시에 태어난 분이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자고요. 어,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렇게 나누어서 이것은 여기는 주가 되고 여기는 객이 됩니다. 여기는 나고 여기는 남이고 어, 사회가 되는 거예요. 이 중에서도 이제 임신이 나고 임신을 제외한 모두는 자기의 주위에 있는 사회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임을, 임이 일간이니까 임이 나지 않습니까? 임을 놓고 봤을 때는 각 글자마다 일곱 글씨가 모두가 다 남이고 나를 중심으로 일어난 현상들이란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일단 어, 지지부터 보면은 이제 나 입장에서, 네, 임신 입장에서, 임신 입장인데 이제 천간은 생극지와 지지는 형충파해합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걸 한번 보자고요. 이 사람이 임신이 이제 신 입장에서 사회를 딱 쳐다보니까, 아, 미신우합이네. 미생신이에요. 합이 좋아요. 그러면은 어, 자기의 금생수니까 이게 편인이란 말입니다. 편인이면서 어, 어떤 장생적인 성정이 들어있어요. 어, 이런 이분이 굉장히 시크하면서 이런 사주면은 일단 일간으로 봤을 때 시크하면서도 애기같이 보호해주고 싶은 그러한 느낌이 일주로 봤을 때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일주론이랄지 편의 장생 이런 것은 여기까지 오면서 다 공부가 됐으니까 이제 그런까지 깊이는 그런까지 설명 않고, 아무튼 자기의 특별한 계획, 아이디어, 어, 장생적인 그러한 어, 어린애 같은 어떤 도와주고 싶은 느낌, 그런 것들의 자기의 특성 가지고 사회에 있는, 여기는 미토는 관이란 말입니다. 어, 정관이죠. 그 반듯한 사회와 이 사람은 합의돼서 연결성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러면서 사회와 합의돼 갖고 어, 자기의 인성적 능력으로 관과 합의돼서 이 직장이랄지 어떤 일을 하는 데랄지 어, 어떤 어른들이랄지 아니면 그 부모랄지 이렇게 잘 서로 어, 맞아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좀 이제 먼 사회, 예, 국가 자리를 보니까 인신충이란 말입니다. 충이니까 가까운 자기 부모 형제간들이랄지는 잘, 어, 그 사회 사람들하고랄지 잘 맞는 듯 하는 상황에서 이 국가자리를 보니 충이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큰 일, 애국에서 뭐 진행하는 일, 뭐 그러면서 이것은 이제 신금은 역마면서 지살이면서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잘잘잘잘잘 하면서 금방 피곤해도 하고 지치기도 잘하고 어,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큰 일, 외국 이런 데하고는 충으로 해서 잘 맞지 않아요. 잘 연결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지장간을 보면은 무, 임, 경이고, 여기에 지장간을 보면은 무, 병, 어, 갑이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지장간에서도 뭐 합의된 게 하나도 없고, 어, 완전히 역마로서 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인미, 기문, 원진, 기문, 기문관설에다가 원진, 기문, 원진하고 기문하고는 거의 다 비슷한 음, 내용이니까 여기 사회에 나가면은 이, 이 상황은 여기서는 정관이고 여기서는 어, 임, 임목은 임수에서 이건 식신이지 않습니까? 이건 식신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기, 능력 있는 사람들하고 반듯하면서도 끙끙 잘 참아내는 사람이, 그런 사람들 간에 이 사회 상황 어떤 환경들 간에는 굉장히 원진, 기문적인 사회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사회 환경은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이 밖에 나가냐 그러면 또라이 같은 사람이 많은 거야. 그냥 또라이 같은 사람이 많은 거라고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자, 그런데 자기는 이제 멀리 가면 합의 안 되는 거야. 여기는 가까이 합의되고. 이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이제 술토 보자고요. 술토를 보니까 이렇게 인하고 합하면은 인호술 이게 이제 삼합으로 이게 이제 합이 되니까 나이가 좀 먹어서, 나이가 좀 먹어서는 좀 이제 어렸을 때보다 나이가 먹고 하냐 그러면은 큰 일을 추진해 가고, 어, 애국 그런 일들하고 잘 맞는 거예요. 잘 맞는데 이것은 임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편관이기 때문에, 어, 편관적인, 이건 이제 편관이 뭔지 다 아니까 감성적 카리스마, 이렇게 이제 그리고 자기가 이제 어떤 상황을 리드하려는 거, 어, 그리고 또 이제 참아내는 거, 어, 편관 어차피 참아내는 거나 아닙니까? 이런 것들의 캐릭터로, 어, 이 사회, 큰 사회에서 이건 식신이가 일거리지 않습니까? 일거리하고 연결이 돼서, 어? 연결이 돼서 인호술 화국으로 이걸 진행하니까 돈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사람 인에서 시작해서 자기 실력으로, 기술로 시작해서부터 마지막에는 인호술운동, 화국운동을 조절하지 않습니까? 뭘 조절해 가면서 나는 이 사람 크게 봤을 때, 지지로 봤을 때 나는 그냥 돈 벌 거다. 그냥 태어나서 나는 돈 벌래. 예, 난 돈 벌래. 운동성이. 나는 돈 벌래. 돈을 벌 거야. 나는 그냥 운동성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어? 이 사람이. 이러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이 나이가 좀 먹어서 맨 처음에는 가까운 데하고 일이 잘 된 듯 했는데 자기가 나이가 먹어서 어 이제 시집 활성화되면서 가까운 데 쪼잔한 일 같은 경우는 사회에서 나가서 진행을 하냐 그러면은 형 미술 현이지 않습니까? 그럼 조절을 해가야 되는, 서로 의견 조절하고 할 일들이 많다 이거야. 에이? 또래 같은 놈들 많은 속에서 그거 이 자기가 조절할 일이 많다 이거야, 이제 나이 먹으면. 어? 어. 이러한 상황으로서 결국에서는 이, 이 사람은 자기의 가까운 소소한 친구랄지 자식들랄지 이거 미신, 아니 그 신유술 합을 해서 이것도 합돼 있죠. 그리고 술하고 인하고 합돼 있죠. 그러니까는 둘이 동실하게 합이 잘 되는데, 어, 여기 맨 처음에는 미신 합이 됐다가 미술형이 되니까 자기 부모 형제군 가까운 사람들하고는 막 잘 맨 처음에 좋았는데 나중에 가니까 서로 뭐 재산 관계 뭐 그런 것도 있겠지. 그래갖고 이제 이거 뭐 초절할 일들이 이제 많이 있는 거야. 어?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든지 어, 사회에서 나와서 일을 하려고 봤을 때 사회에서 어, 복잡한 그런 복잡한 그 원진 기문 같은 그런 사회의 진출에 진출을 해서 그래도 움직이면서 합의돼 가지고 돈을 벌어가는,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이것을 가지고 있어요. 어? 뭘 가져온다 그랬지 않습니까? 술로서 저, 화운동의 조절, 에? 카리스마로서, 어? 감성적 카리스마 편관으로서 이 식신을 이렇게 가져오는 거잖아요. 가져오면서 식신을 제사를 하잖아요. 이게 제사를 하는데 이 인목이 제사를 하는 것이 어, 합의 또 되면서 제사를 하니까 잘 열어지면서도 이 인목이 나이 자기보다 선배랄지 좀 윗 어른들이 어, 큰 회사랄지 그런 데서 자, 이 편관을 해결해 주는 거잖아요. 나 자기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면서도 어, 이제 합이 잘 맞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여기서 보냐 그러면 이석이는 카리스마 갖고 술토니까는 자기는 이 신, 신금 임신으로서 약간은 감성적이고 어리고 그런 것도 있지만 속에는 또 구렁이가 앉아 있어. 어? 그, 이제 술토니까. 어? 그러면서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도 되겠죠. 다 아는 내용이니까. 근데 이 인목이라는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 우전에 앉아있는데 이게 우전이지만은 그 사람들은 참 천진난만하고 착한 그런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뒤에서 의견을 조, 조절, 그러니까 조절도 해주고 어쩌고 하면서 자기 얘기까지 또 굴면서 굴면서 잘 이렇게, 에? 어, 합의돼가지고 일을 잘 추진해 가는 겁니다. 내가 이걸 안 지우고 그대로 쓰고 있는 것이 쭉 순서대로 따라오냐 그러면은 아, 이거 전부 다 이렇게 딱 멈춰놓고 보시면 다 아, 아는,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다시 한번 보시라고 쭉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어? 전체판을. 자, 그런데 예, 이제 지지에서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유튜브의 정회원 제도를 이용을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쉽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정회원이 되시면은 제가 강의한 학문 부분에 대해서 전체 강의를 다 오픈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어, 공부를 쭉 하시면 됩니다. 어, 어떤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밤새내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한 달 내에도 전체 강의를 볼 수가 있겠죠. 어? 다 제가 오픈해 놓을 테니까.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세운 보는 법, 격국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뭐, 작명, 택일, 뭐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뭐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어, 비법은 없습니다. 어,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어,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어, 돈을 벌겠는가, 아, 거지가 되겠는가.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 척을 두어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뭐 사주 해석, 그 백선, 뭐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어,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걸 하셔서 어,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임인이고 정미고 어, 임신이고 무술이고, 아, 난 지지는 이제 얘기가 됐고, 나 입장에서 보니까 이렇게 부모 형제궁에 있는 이제 돈이죠. 이것은 관이 아니어도 이건 이제 제, 제여도 이것은 부모 자리에 있는 것이니까 돈이 있는 사람이란 얘기요. 부모가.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보면은 자기하고 이 정화하고 임수하고 쟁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쟁합을 하고 있는데 부모 형제 자리는 이, 이 궁이란 말이에요. 월지궁이지만은 이 글씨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나와 있는 것은 아까 그 궁성 얘기하면서 설명했어요. 느낌적으로 형제, 윗사람, 이러한 느낌적인 자기의 이 경쟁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다 엮어서 같이 설명하려면 이제 사주풀이 너무나 길어지니까 이거 강의해 가야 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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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하고 요거하고 따로 이렇게 나중에 가서 따로 합해서 섞여갖고 얘기를 또 해야 되겠죠. 그러면 너무나 길어져. 근데 요것만 갖고 얘기하면. 그러면은 나가 있어. 근데 나의, 예? 임이니까 이것은 나의 윗사람도 형제간도 기지만 어쩔, 어떨 때는 동일한 위치에 있는 사람도 있고 윗사람도 될 수도 있고 자기보다 아랫사람인데 관념적으로 자기보다 윗사람이라고 느껴지는 거 있단 말입니다. 이런 느낌적인 사람이 이거야, 임수야. 근데 자기 돈을, 사회의 돈 내지는 부모 돈을 서로가 쌔바닥 되려고 서로가 어, 합을 하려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맨 처음에는 이 순서로 가니까 맨 처음에는 자기가 이쁨 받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자기 용돈도 잘 쓰고 하지만 어떤 큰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한테 밀리는 거예요. 먼저 여기서 합의 들어오고 그 다음에 가면서 자기한테 자기가 합의 되니까 여기서는 좀 합의 덜 되고 어 여기서는 합의 돼가지고 이 돈은 자기한테 이제 더 많이 오는 거야. 그러면 아까 얘기했죠. 여기서 미신합이고 인신충이라고 했잖아요. 봐보자고요. 합이고 합이고 정임합이고 미신합이고 하니까 자기, 여기서 여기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사주, 사주들이 요 구조가 이렇게 돼요. 어, 어, 상속사주, 어떻게 하면 상속을 받, 받을 수 있나, 그것을 어떤 식이 되나, 그것은 또 이제 별도 챕터 얘기고, 어, 대강 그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봐봐요. 자기하고 똑같은 놈이 있는데, 자기 이거 있고, 자기 형, 오빠랄지, 뭐 언니랄지, 누나랄지 한다고 봐보자고. 그러면은 자기 부모하고 자기는 짝짝짝 해갖고 나중에 가서 자기한테 돈이 오잖아요. 근데 이 자기 부모하고 요 사람하고는 합의돼 있는 것 같아. 여기서는 요 밑에서 보니까 실제로 충하고 있잖아요. 겉으로는 이, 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도 자기 중심으로 했을 때는, 응? 자기 중심으로 했을 때는 나는 같은 뭐야지만 형제간이랄지 자기 웃사람이지만 지금 요, 이 신상황에서 이것을 자기가 이겨먹으려고 하고 있는 거야. 근데 결국에 와서 나한테 돈이 오니까 내가 이게, 이게 먹는 거요. 어? 그리고 여기서 요 둘이 관계는 완전 기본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부모하고 이, 이 캐릭터하고는 골치 아픈 상황이 전개된단 말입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그런 거예요. 미신합, 정임합, 정임합. 여, 여기서도 이렇게 정임합이 돼 있으니까 지그들끼리 따로 노는데 결국에 나한테 뺏기는 거야. 그러고 나서 미신합, 미수령, 에, 인오술 합. 이렇게 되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게 모든 것들이 이 지지, 이 지지에서 인으로 합이 되죠. 일지에서 미로 합이 되죠. 그리고 정에서 임으로 합이 되죠. 그러니까 자기 가까운 사회랄지 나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이 사람은 사회생활하면 사회생활을 잘 해갈 수 있는 그러한 느낌적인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무토가 있어요. 무토가 있는데 이 무토는 자기로서는 편관이지 않습니까? 자기를 힘들게 하는 거야, 이게. 이 편관이, 여기도 편관으로 딱 서 있는데, 근데 편관은 밑에서는 지금, 아, 합해서 살하면서 화로 변하니까, 어, 식신이 제살해 주는 거예요. 이거 자기 어려움을 어려움 풀어나겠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뭔 상황이냐면 자기의 카리스마로, 자기의 칼로 이 비겁을 조절을 하는 거야. 나를 조절을 하고 있지만 이것은 내, 나야, 나. 에? 근데 이게 이 마지막에 가서는 자기 경쟁자, 임술에서 자기 경쟁자, 에? 이것이 날아가면은 나를 뺏어간, 이 내 신랑을 뺏어간 다른 영이 되겠고, 이, 이거에 날아가면 자기 이 관념적으로 윗사람, 아니면은 나이가 어려도 부모 형, 형제간들이 될 수도 있겠고, 그 사람들을 나중에 가면은 자기가 보이지 않게 이 사람을 누르고 간단 말입니다. 에? 그러니까 이 사주 구조는 힘들어도 어, 그래도 괜찮은 사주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갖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지금 강의해 가려는 것은 아까 뭐 미술, 미신합이다, 인오술합이다, 정임합이다, 합이 어떻게 연결된다, 그런 얘기들을 하려고 한 것이에요. 그런 얘기들을, 내용들이 이제 요거로서 이제 가면서 나오는 거예요. 자, 나의 비겁으로 내가 가진 건 일치주에 사회가 가진 건 연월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비겁으로, 나의 일시지에 있는 비겁으로, 아까 반 나눠놨어요. 사회에 있는 인성을 가져오는 건데, 나의 비겁으로 사회의 마음, 인성, 학문, 자격과 관계성을 가져오는 구조다, 이 말이에요. 나의 식상으로 인성을 가져오는 것은 나의 전문 지식으로, 나의 전문성으로, 나의 이 행동력으로 사회의 인성을 가져오는 것이고, 재라 하면 정재, 편재, 나의 재성으로, 나의 재성, 현실성, 즐거움, 음, 판단력, 판단력 등으로 어, 사회의 학문 자격, 어, 인성, 마음, 사람들의 마음과 어, 어, 관계를 가져서 어, 나가 연결을 하는 구조고, 관성으로, 나의 반듯함으로, 나의 관성, 응? 명예 간판, 내 네임 밸류로 어, 사회의 마음, 인성, 학문, 관계성을 가지는 구조다. 나의 인성이, 어? 나의 인성으로 사회의 인성을 가져오는 구조. 어?
어, 이런 사람들은 사회 인성을 가져와서 자기가 어, 작가가 되는 거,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재성으로, 여긴 사회가 재성이 있는 거예요. 연월해가 일시가 이제 이거 이제 이렇게 있는 겁니다. 나의 비겁으로, 나의 비겁으로, 어, 나의 몸빵으로, 사회의 돈을 몸빵으로 돈 갖고 오는 거예요. 어, 비겁으로 갖고 오는 것은 기본적으로 나눠 먹어야 돼요. 막걸리 값이 나가야 되는 거야. 막걸리 값이 나가야 되는. 어, 나의 식상으로, 어? 나의 식상으로, 나의 행동력, 행위, 나의 전문성으로 사회의 돈을 갖고 오는 거. 나의 재성으로, 나의 판단력, 재성, 현실성 그런 것으로 사회의 돈을 갖고 오는 관계를 갖는 거. 나의 관성으로, 나의 발음으로, 어, 명예, 간판, 지위, 학문으로 어, 관계성을 가지는 구조. 그 나의 인성으로 재성을 가지고 오는 구조. 어, 나의 인성으로, 나의 통밥으로 해서 머리 굴려서 사회에서 돈을 땡겨온다 이 말이요. 어? 이것이 어, 그러면은 또 나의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인데 나의 관성, 나의가 어, 비겁으로 사회의 관계성을 갖는 구조인데, 이 비겁으로 어, 갖는 것은 사회에서 사회의 관성이 나의 돈 들어갈 비겁을 잡아주면서 관계성을 갖는 거예요. 어, 이런 구조. 어, 식상으로서 관성을, 이것은 이제 사회, 이제 사주 구조를 봐야면 식상으로서 관성을 뭐 식, 그, 식, 식, 식신 정관 합이냐, 상관 대살이냐, 뭐 합살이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냥 나의 전문성으로 관과 관계를 갖는 것이고, 나의 재성으로 정재 편재가 있겠죠. 그걸로 해서 나의 어, 사회적인 관계성을 갖는 것이고, 나의 관성으로 나의 명예, 나도 잘났고 니도 잘났고, 어? 이러면서 서로가 관계성을 갖는 것이고, 나의 통밥으로, 어, 나의 머리, 머리 굴림으로써 관성, 응? 학문 자격, 마음으로 어, 명예를 얻는 것이고, 어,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나의 비급으로 비급을 갖고 온다. 그럼 비급으로 비급을, 비급을 갖고 오냐 그러면 이게 여기서는 이제 재가 없어야 돼. 이 사주에는 재가 없어야 돼요. 어, 그것은 이제 더 구체적으로 사주 들어가는 것이고, 일단 몸빵으로 몸빵에서 같이 몸빵에서 일하는 것이에요. 이게 식상으로 비급을 갖고 오는 거. 이것도 남을 활용해서 내가 일을 키워가는 것이고, 나의 전문, 예? 나의 전문성을 남들이 키워주는 거예요. 이게.
비겁이니까 비겁이 생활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식상을. 그러니까 나의 전문성 있는 걸 더 키워주는, 키워주는 거야. 사회에서. 그러면서 관계를 갖는 거. 나의 재성으로 비겁을 갖는 거. 이건 이제 사주가 군겁정계로 가느냐, 아, 아니냐. 아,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해석 여지가 많이 있는데, 그래도 나의 재적 능력으로, 나의 판단력으로 사람들과 함께 하는 거다 이거야. 어, 관성으로 비겁을 가져오는 것은 내가 많은 사람들을 관성이, 내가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는 거예요. 아, 다스리면서 가져오는 거예요. 인성으로 비겁을 어, 가져온다 하냐 그러면 내가 사랑을 받고 있어 어쩌면서 내가 내 사랑을 뺏긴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런 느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심리적으로는. 그러나 결국은 학문 자격 마음으로 사회 사람들과 관계성을 갖는 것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리고 어, 비겁으로 식상을 가져오는 것은 내가 사회에 가서 몸빵으로 열심히 일을 함으로써 어, 어, 나의 그런 내 몸빵으로서 일을 해서 일을 키워가는 것이고, 어, 나도 일하고 어, 니도 일하고, 그래서 일로서 연결돼서 서로 갖는 것이고, 어? 어, 남을 나, 나, 남이 남이 일을 해줘갖고 내가 돈을 버는 것이고, 어, 관성은 나, 남이 나를 치고 들어온 거야. 정관 합의될지 뭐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이게 사주 구조에 따라 하는데 이것이 악차면 왕따가 될 수 있는 구조는 구조인데, 그래도 어, 기본적으로 나의 명예로 어, 전문성을 가져오는 거예요. 인성으로 나의 이제 그 머리 쪽박 굴려가지고 머리 굴려가지고 어, 식상을 조절을 해서 어, 일을 꾸려나가는 것인데, 나의 에, 학문 인성으로 식, 교육을 시켜서 내가 돈을 만들어가는 거. 이런 얘기단 말입니다. 에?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있다라는 걸 감적으로 알고, 이거 처음부터 이제 주객론은 지금 세 강의를 했어요. 여기까지. 그러면은 그걸 쭉 보시냐 그러면은 이걸 늘 연습을 해야 돼. 연습을 늘 보시면서 이런 구조네 이런 구조네 좀 지나면 이거 보입니다. 쉽게. 어, 천간의 기둥 간의 관계성은 합생 극의 관계성을 가져 지지보다 단순하다. 천간은 어, 단순 생극제화니까 그냥 지지는 음, 관계성 형충파해 본진 기분 아까 얘기하면서 뭐 격각인 여러 가지 이, 설명들 하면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런 관계성이 더, 더 복잡한 관계성을 가진다. 아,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어서 제가 이제 할 강의는 이제 핵심 격국 용신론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진행할 겁니다. 일단은 이제 구조적인 주객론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얘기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승하십시오.